고혈압 환자는 생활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잘 관리하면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우선 식이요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고혈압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식이요법은 저염식입니다. WHO에서는 소금을 하루 5g 이하로 섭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일 수 있는 식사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국이나 찌개를 먹을 때 국물은 남깁니다. 패스트푸드나 베이컨, 햄, 라면 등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장아찌, 젓갈과 같은 염장 음식은 가급적 피합니다. 뜨거울 때는 짠맛을 덜 느껴지므로 조리 후 먹기 직전에 간을 합니다. 신선한 제철 재료를 사용하여 최소한으로 양념하고 조리하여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립니다. 소금 대신 후추, 마늘, 고춧가루, 카레와 같은 향신료나 신맛을 이용하여 맛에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품의 라벨을 꼼꼼히 보고 가능한 한 무염 또는 저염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소금 섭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염식 외에 실천할 수 있는 고혈압에 좋은 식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곡류, 채소, 버섯, 해조류를 충분히 먹습니다. 이 음식들에 포함된 식이섬유소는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채소와 과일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의 배설에 도움을 줍니다. 포화지방산을 피하고 불포화지방산을 먹습니다. 불포화지방산이 함유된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해바라기 씨유, 콩류를 섭취하세요. 비만인 사람은 체중을 줄이는 식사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고혈압 관리를 위한 운동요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심장 근육이 튼튼해지고 체중 감소와 이상지질혈증 개선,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가 있어 고혈압 환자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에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체조 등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5회 이상, 하루에 30분에서 60분 정도 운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은 탄력밴드 운동, 아령 운동 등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하루에 4개 세트씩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힘을 세게 주는 근력 운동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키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다만 운동 시 가슴 통증이 있거나 심장질환이 동반된 고혈압 환자는 운동에 앞서 운동부하 검사 등 정밀 검사를 통해 심장 기능을 평가하고 체계화된 맞춤형 운동 처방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